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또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우리 같이 함께 성경기차 타고 우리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배우고 있었던 거 기억나나요? 벌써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에는 사랑의 열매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사랑의 열매 이야기 중에 성경 신약에서 삭개오를 만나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있는데요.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그리고 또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졌는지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우리 친구들, 여기 컵에 더러운 물이 있어요. 이 더러운 물을 이 필터, 이 여과지에다가 거르게 되어지면 이 투명한 유리잔에는 무엇이 담기게 되어질까요? 더러운 물이 담겨지게 될까요? 아니면 깨끗한 물이 담겨지게 될까요? 우리 친구들이 모두 다 알다시피 더러운 물을 여과지, 그 필터에 거르게 되어지면요, 아주 깨끗하고 건강한 그러한 투명한 물이 되어지지요. 우리가 살다 보면요, 욕심이 가득한 그렇게 더러운 마음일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더러운 마음이 무엇을 지나가게 되어지자 사랑이 가득한 깨끗한 마음이 되어졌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변화되어질 수 있었을까요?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신기하죠? 더럽고 욕심이 가득하고 이기심이 가득했던 마음이 어떻게 깨끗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대단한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우리 같이 오늘의 말씀을 읽어볼게요. 같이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잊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인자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요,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사람들, 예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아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도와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대요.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우리 친구들? 우리 같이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성경에 삭개오라는 한 인물이 있었어요. 삭개오는요, 아주 돈이 많은 사람이었답니다. 어떻게 돈이 많았냐면요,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핍박해서 돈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자신의 재능이나 뛰어난 그러한 능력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돈을 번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심과 그리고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의 것들을 빼앗아서 돈을 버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람을 그때 당시에는 세리라고 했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때 당시에 로마 제국의 식민지였어요. 그러니 로마 제국의 통치를 받고 있었던 나라였지요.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금을 내야 됐었는데요. 그 세금을 로마 황제에게 걷어서 내는 사람이 바로 세리였었답니다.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자신의 나라가 속국, 식민지가 되어져서 자신의 나라로 인정받지도 못하고 로마 제국의 통치를 받고 있어서 억울한데, 심지어 그 억울한 상황 속에서 로마 황제에게 돈을 내야 한다니, 그리고 그 돈을 빼앗는 사람이 바로 이 삭개오라는 사람이었으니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람을 미워하고 또 짜증내면서 이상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며 놀아주거나 어, 다정하게 대하지 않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삭개오는 돈을 많이 벌 수 있었고 풍족하게 살 수 있어서 아주 행복했지요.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세리로서 살게 되어지고 어느 정도 돈을 가지게 되어지고 시간이 지나게 되어지자 자신은 이제 큰 좋은 집에서 또 풍성한 먹을 것들과 돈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되어졌어요. 그런데 세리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못된 짓을 하고 억울하게 돈을 뺏어서 로마 황제에게 주게 되어지니 삭개오 주변에는 그 누구도 삭개오를 걱정하거나 사랑하거나 좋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답니다. 삭개오는 하늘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운 걸까? 나랑 같이 친하게 지내고 나와 같이 놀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나에게 손을 뻗어주고 나를 만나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나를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지게 됐어요. 삭개오는 물론 나쁜 사람이었지만 자신이 잘못된 행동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게 되어지자 내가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고, 아, 내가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지 못하고 있었죠.
그런데 저 멀리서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삭개오가 듣게 되어졌어요. 어? 예수님? 그 유명하신 예수님이 온단 말이야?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구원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로 오신 메시아이신데, 어? 그분이 오신다고? 얼른 가서 만나봐야겠어. 이렇게 생각하게 되어졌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아주 아주 인기가 많은 사람이었지요. 삭개오는 보통 사람보다 키가 좀 작은 남자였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키가 너무 크고 자기는 작다 보니 예수님을 보기가 쉽지 않았어요. 심지어 예수님은 너무나도 인기가 많아서 사람들 사이에 둘러싸여 있어 더욱 만나기가 어려웠죠. 삭개오는 예수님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깡충깡충 뛰고 또 요리조리 해보았지만 결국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답니다. 어떻게 하면 좋지? 어떻게 하면 좋지? 고민하던 찰나에 저 멀리 우뚝 솟은 나무를 발견하게 되어져요. 어? 이 나무 위에 올라가면 예수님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게 된 삭개오는 나무 위로 성큼성큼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나무 위에 올라가게 되어지자 예수님이 가운데에 인파들 사이에서, 사람들 사이에서 있다는 것을 보게 되어졌죠. 아, 저분이 예수님이구나. 내가 드디어 예수님을 봤어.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어졌어. 라고 하며 기뻐하고 또 감사했죠. 그 모습을 예수님이 보게 되어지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나무 위에서 자신을 보고자 열심히 노력했던 삭개오를 사랑하시고 또 기쁘시게 받아주셨어요. 삭개오야, 삭개오야, 위험하게 나무 위에 올라가지 말고 어서 나무에서 내려오렴. 나와 함께 이야기하고 만나자구나. 이렇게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반갑게 맞이해주고 또 인사해주게 되어졌어요. 삭개오는 깜짝 놀랐어요. 자신은 부끄러운 죄인이었고 또 모든 사람들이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이었어요. 거기다 자신은 세리로서 다른 사람들한테 아주 못된 일을 많이 했던 죄인이자 부족한 사람이고 부끄러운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렇게 훌륭하고 대단하신 예수님이 나를 만나주신다니, 나를 알고 계신다니 삭개오는 너무나도 감격이 되어지고 너무나도 기뻤어요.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만나게 되어지자 삭개오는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어지죠. 아, 예수님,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너무 많이 만나고 싶었어요. 라고 하자 예수님은 반갑게 맞이하며 그래, 너희 집에 가서 우리 같이 함께 밥을 먹고 이야기하며 시간을 보내자꾸나 하며 삭개오의 집에 예수님이 들어가게 되어졌어요. 그런데 그 소식을 듣고 주변에 있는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쑥덕쑥덕거리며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아니, 저렇게 못된 사람, 저렇게 부족하고 부끄러운 사람을 집에 가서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친하게 지낸다고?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원래 친구랑 사이좋게 지낼 거면 친구를 고를 때 훌륭하고 좋고 배울 게 있고 그러한 훌륭한 사람이랑 친구를 해야지. 저렇게 별 볼 일 없고 부족하고 저렇게 잘못을 많이 한 저런 죄인이랑 친구를 한다고? 그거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야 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이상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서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어졌어요. 삭개오는 너무나도 기뻤어요. 예수님이 자신의 집에 와서 함께 시간을 보내주고 자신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주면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생기게 되어지자 너무나도 행복해했지요. 예수님의 그 다정하고 예수님의 한없는 그 사랑으로 삭개오는 마음이 아주 깨끗해지고 또 사랑이 넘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어졌어요. 원래는 자기 자신밖에 모르고 또 욕심이 가득하고 부족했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에게 진정한 올바른 사랑을 만나게 되어지고 경험하게 되어지자 삭개오에게는 생전 생기지 않았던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어졌죠. 그 사랑을 가지게 되어진 삭개오는 생각과 모든 것들이 변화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제가 이제 다르게 살게요. 저 이제 변할 거예요. 욕심을 가지고 살지 않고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래요. 이러한 마음이 막 생기기 시작했죠. 그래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어졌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저와 함께 있어주시고 저를 사랑해주시고 만나주셔서 너무나도 기뻐요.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이 모든 착취했던 이 나쁜 돈들을 모두 돌려주고요. 모든 사람들을 더 이상 괴롭히지 않고 사랑하면서 예수님처럼 살게요. 라고 약속하게 되어졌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모든 사람들은요, 욕심이 있고 또 자기가 원하는 고집이나 생각이나 그러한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과 함께 지내다 보면 꼭 갈등이 생기고요, 어려움이 생기고 곤란한 일이 생기게 되어져요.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삭개오는요, 세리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못된 행동을 하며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행동을 막 하기 시작했어요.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생각을 하게 되어진 거죠. 그랬더니 모든 사람들은 삭개오를 미워하게 되어지고 삭개오와 함께 지내는 것을 싫어하게 되어졌어요. 심지어 삭개오는 자신이 이렇게 돈이 많고 먹을 것이 많고 풍족하게 되어졌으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사람들은 삭개오를 비난하기 시작했죠. 그랬던 삭개오에게 예수님은 한없는 사랑으로 올바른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너가 부족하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이기적이고 욕심이 많은 친구이지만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너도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해. 내가 너에게 준 사랑을 너 혼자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다 골고루 사랑을 전해줘야 돼. 라는 것을 삭개오에게 전해주시고 가르쳐주시게 되어졌죠. 삭개오는 그 가르침을 받아들여서 이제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되어졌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께 함께 감사하면서 우리 또한 예수님에게 사랑을 받고 예수님에게 한없는 기쁨을 받게 되어졌어요. 그 사랑을 우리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만 욕심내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해주면서 품어주고 나누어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바랄게요. 우리 같이 함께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해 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모든 친구들이 삭개오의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친구들이 삭개오의 이야기를 배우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방법, 예수님의 사랑으로 변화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욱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삭개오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 모든 아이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사랑으로 말미암아 품어주셔서 이 아이들이 사랑에 대해서 충분하게 이해하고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며 모든 사람들에게 그 사랑의 열매를 나누어 줄 수 있는 충만한 정말 부족함이 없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도 함께하여 주시고 다음 주에도 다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렇게 기도도 해보았는데요. 우리 어떤가요? 사랑의 열매를 맺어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사랑을 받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실천하고 전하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복음이자 성경의 말씀이랍니다. 우리 그러면 다음 주에는요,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랑을 실천하고 그러면 어떻게 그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고요. 그러면 우리 인사해볼까요? 그럼 안녕!